여러분도 큐티하세요.
한번 택한 자를 끝까지 기다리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않으십니다. 바울 자신도 이스라엘인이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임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십니다. 그러나 성경이 엘리야를 두고 하신 말씀을 보면 그가 하나님께 이스라엘을 고발합니다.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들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는다고 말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칠천 명을 남겨두었음을 말씀하시며 지금 이 시기에도 은혜로 택정함을 입은 사람이 남아있음을 말씀하십니다. 또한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아니하면 은혜가 은혜가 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무슨 생각이 듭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찾는 것을 얻지 못하였지만 택하심을 받은 사람들은 그것을 얻었으며 그 나머지 사람은 우둔해졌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오늘까지 그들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허락하셨기 때문입니다. 또한 다윗이 말하되 그들의 밥상이 올무와 덫과 거치는 것과 보응이 되게 하시옵고 그들의 눈은 흐려 보지 못하고 그들의 등은 항상 굽게 하옵소서. 그러면 바울이 묻습니다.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질투하게 함이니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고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었다면 그들의 충만함은 얼마나 더 큰 부요를 가져오겠느냐 바울은 말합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은 유대인에게도 희망이 있음을 말하는 것으로 하나님께서 유대인의 넘어짐과 질투하심을 내버려 두신 이유는 여전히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써 내려가신다는 말입니다. 즉 유대인을 포기한다는 말이 아닌 유대인을 여전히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으로 유대인의 충만함으로 더 큰 부요가 올 것임을 말합니다. 이 부요함은 더 많은 유대인들이나 이방인들이 구원을 경험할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택한 백성을 끝까지 책임지시는 하나님, 결코 혼자가 아님을 알게 하신 하나님, 택하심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게 하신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택하심은 전적 하나님의 은혜이고 축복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하는 자이며 들을 귀와 볼 수 있는 눈을 허락받은 자입니다. 택함받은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풍요와 자신들의 전통에 사로잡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여 멸망의 길로 갔고 그 십자가 사랑은 이방인들에게 흘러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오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인 것은 유대인의 패역함이 이방인들에게 복음의 통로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회복되기를 여전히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을 보게 됩니다. 성도가 결코 외롭지 않는 이유는 엘리야처럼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칠천 명의 중보자가 있다는 것이고 우리에게도 여전히 하나님은 중보자를 세워 우리를 온전히 설 수 있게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눈에 안 보이고 하나님의 축복이 희미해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반드시 있습니다. 그것을 믿는 믿음이 있어야 우리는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할 수 있을 것입니다. 택함 받음에 감사하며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 찬양하는 삶 살기 원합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좌절하지 않고 나를 위해 중보자를 세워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누군가의 중보자가 되기 위해 살아가는 삶 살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